대법원 팔십이 도 천팔백칠 판결은 문서손괴죄에서 보호되는 법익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문서가 누구 명의로 작성되었는지가 형사책임 판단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분명히 한 판례이다. 이 사건은 내 이름으로 작성된 문서를 내가 찢어버렸는데도 죄가 되는가라는 직관적인 질문에서 출발하지만 대법원의 답변은 형법의 기본 구조를 정확히 짚어낸다. 사건의 핵심은 하나의 확인서였다. 문제의 확인서는 피고인 명의로 작성되었고 그 내용은 진실에 반하는 허위 사실을 기재하고 있었다. 이후 피고인은 이 확인서를 스스로 찢어버렸다. 피고인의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었다. 허위 내용의 문서이고 게다가 자신의 이름으로 작성된 문서이니 이를 없애는 것이 오히려 잘못을 바로잡는 행위라고 생각했을 가능성도 있다. 피고인은 바로 이러한 점을 들어 문서손괴죄가 성립할 수 없다고 주장하였다. 그러나 대법원이 문제 삼은 지점은 전혀 달랐다. 쟁점은 그 문서가 허위인지 진실인지 또 작성 명의가 누구인지가 아니라 그 문서의 소유자가 누구이며 그 소유자의 의사에 반하여 손괴가 이루어졌는지 여부였다. 원심이 확정한 사실관계에 따르면 해당 확인서는 윤혁중이라는 사람이 소유하고 있었고 피고인은 그 소유자의 의사에 반하여 이를 손괴하였다. 대법원은 여기서 문서 손괴죄의 본질을 분명히 한다. 형법 제삼백육십육 조의 문서 손괴죄는 문서에 표시된 내용의 진실성이나 가치 판단을 보호하는 죄가 아니라 타인의 재산적, 사회적 관리 영역에 속하는 문서의 효용을 보호하는 범죄라는 것이다. 따라서 확인서가 피고인 명의로 작성되었다는 사정이나 그 내용이 허위라는 사정은 문서손괴죄의 성립 여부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 중요한 것은 그 문서가 누구의 관리 지배하에 있었는지, 그리고 그 소유자의 의사에 반하여 효용이 침해되었는지 여부이다. 대법원은 확인서가 소유자의 의사에 반하여 손괴된 것이라면 그 확인서가 피고인 명의로 작성된 것이고 또 그것이 진실에 반하는 허위 내용을 기재한 것이라 하더라도 피고인은 문서 손괴의 죄책을 면할 수 없다고 단정하였다. 이는 문서 손괴죄에서 작성자와 소유자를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 것이다. 문서를 작성한 사람이 반드시 그 문서의 소유자인 것은 아니며 소유자가 따로 존재하는 이상 작성자라 하더라도 그 문서를 임의로 처분할 권한을 당연히 갖는 것은 아니다. 이 판결은 실무적으로도 중요한 함의를 가진다. 계약서, 확인서, 진술서 등은 흔히 특정인의 명의로 작성되지만 제출되거나 보관되는 순간 그 관리와 지배는 상대방이나 제삼자에게 이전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문서를 작성자가 일방적으로 파기한다면 그 문서가